반갑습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실천하며 하는 일마다 복을 받는 좋은 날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론이 아닌 실천이라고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 보면 누구나 세상의 그릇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이 잘못되었다는 생각도 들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저러면 안 된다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지식인이라면 그릇된 세상과 싸워 개혁하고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게도 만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야고보서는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들은 그 당사자부터 말씀을 실천하라고, 그것이 옳은 모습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야고보서는 이렇게 그 비유를 들어주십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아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거울로 자신의 얼굴을 보고 가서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지난 이십이 절의 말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신을 속이는 자라고 하셨던 그 말씀에 대한 비유입니다. 어렸을 때의 거울에 비친 모습은 귀엽고 순수한 모습입니다. 살아가면서 성장을 거듭할수록 얼굴은 변해갑니다. 자신의 얼굴이 변해가는 것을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자신의 본성이 달라지고 있음을 발견하지만 거울을 떠나면 곧 잊어버리고 맙니다. 자신의 얼굴이 변해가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자신의 본성이 변했다는 사실도 외면합니다. 사는 게 다 그런 거라며 변해가는 본성을 외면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만들어주신 그 본성이 사라지고 대신 탐욕과 욕심에 물든 세상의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발견하지만 이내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괜찮다고, 세상이 다 그런 것이라면서 변해가는 건 하나님 탓이라며 그 자리에 머물러도 괜찮다고 자신을 기만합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비유입니다.
그 사실을 이십삼 절의 얼굴과 이십사 절의 모습이라는 단어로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얼굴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주로 얼굴, 마스크, 표정 등 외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십사 절에 모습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주로 본성, 종류, 성격, 유형 등 그 본질의 모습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자신의 본질이 변해가는 것을 깨닫지만 거울을 떠나는 순간 그 모습을 잊어버리고 변해버린 그 자리에 머물고 변했다는 사실도 잊어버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리고 세상 따라 변해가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스스로 기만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잊어버리는 자가 아닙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온전한 율법이 무엇인지는 내일 말씀에서 나누고 오늘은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안을 찬찬히 살펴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냥 쓱 한번 훑어보고 지나가거나 살짝 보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곱씹으면서 그 내용을 되뇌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을 읽는 것으로 비유하자면 성경의 핵심만 들으려 하거나 요약해서 읽으려 하거나 빠르게 속독하려는 것이 아니라 한 절 한 절 꼼꼼하게 읽고 깊이 생각하고 골몰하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 년에 일독을 하지 못하더라도 창세기 한 권밖에 읽지 못하더라도 그러면 어때요? 천천히 읽고 진지하게 숙고하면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라면 그가 곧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는 일마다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럼요, 말씀을 꼼꼼하게 읽고 되뇌며 늘 생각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하게 됩니다. 당연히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복을 받는다는 말은 빨리 진급한다거나 빨리 부자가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성실하게 공부하는 학생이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성과도 있고 인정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말씀을 실천하고 유혹을 이겨내는 사람은 마침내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께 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복을 받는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을 읽는 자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십니다. 말씀을 많이 빨리 읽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묵상하며 말씀을 통해 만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일이라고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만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실하게 사는 삶이 더욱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십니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성경 말씀을 통해 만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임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복을 받게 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실천하며 하는 일마다 복을 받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